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네, 오늘 증시는 인플레 우려와 달러 때문에 또다시 약세를 보였습니다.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2%대까지 하락을 하면서 상당히 지금 분위기 자체가 안 좋은 쪽으로 가려는 모습을 확정 지으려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뭐 현금 확보하라고도 말씀드렸고, 아직은 뭐 매수, 여기까지 왔는데도 매수 이렇게 말씀 안 드렸던 게 또 거기서 매수했으면 지금 손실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도 합니다. 이제 뭐 시간 다 지나서 이렇게 말씀드려봤자 애매하지만 제가 평소에 뭐 어떻게 보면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고 항상 좀 상승하고 있는 와중에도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런 상황이 안 생길 거라고 누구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죠. 그리고 당연히 뭐 상승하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뭐 어차피 100% 현금을 가지고 주식을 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매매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NC소프트인데요. 자, NC소프트 요즘 뭐 말이 많죠. 리니지 W도 출시하고 이제 리니지 2M도 북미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주가가 현재 고점 대비해서는 상당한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게임주도 약간 바이오 같은 면이 있어가지고 게임 하나 가지고 기대감에 강세 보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아무래도 이제 그렇죠. 리니지 W에 대해서 상당한 기대가 있었는데 지금 실적도 이제 이번, 그러니까 3분기 실적도 예상치에서 하회할 전망이고, 이번 년 실적 자체가 작년에 비해서 그다지 좋지 않을 거라는 지금 전망이 우세합니다. 지금 이제 작년에 실적이 좀 많이 좋았기 때문에 뭐 4분기에 무슨 어닝 서프라이즈 터지지 않는 이상은 지금 작년의 실적을 넘어서거나 비슷하게 맞추기도 쉽지 않아 보인다고 현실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작년에는 사실 너무 좋았어요. 뭐든 이제 뭐 매출이든 영업이익이든 영업이익률 뭐 하여튼 그냥 작년에는 재무제표가 정말 깔끔했습니다. 뭐 지금도 이 절대적으로는 분명히 좋아요. 근데 이제 비교했을 때 전년 대비를 이제 감안했을 때는 상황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같은 흐름이 나타나는 것 같고, 그동안 이제 NC소프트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매우 강했던 지금 뭐 작년은 완전 뭐 그냥 강세만 거의 뭐 그러니까 대형주가 2배에 올랐죠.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2배가 올랐는데, 자, 이게 100만 원을 갔을 때도 근데 그랬어요. 100만 원 갔는데도 사람들이 150만 원 간다, 뭐 200만 원 간다. 그리고 어차피 리니지는 어차피 하시는 분은 알 거예요. 엄청난 인기가 있고 그 유저층 자체가 상당히 뭐 어린애들이 아니라 뭐 30대에서 50대까지 좀 다양하기 때문에 상당히 과금에 대해서 그렇게 큰 뭐 거부감도 없고, 정말 게임에 몇 천만 원씩 쓰는 그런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은 그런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NC소프트 매출이나 그 게임 자체에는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, 지금 리니지 M이랑 리니지 2M의 매출 감소랑 리니지 W가 어떻게 보면 기대에 비해서는 지금 경쟁자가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리니지 W만 좀 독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뭐 미르4도 있고 오딘도 있고 별의별 게임들이 다 있기 때문에 독주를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얘만 뭐 무조건 잘 된다라고 보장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지금은 그냥 어떻게 보면 실적 자체도 좀 불투명하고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쨌든 그리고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말이 많은 게 너무 대놓고 야, 너 캐시 질러라, 결제해라 이런 식으로 게임을 만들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상당히 유저들의 거부감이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이슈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뭐 지금 목표 주가가 어떻게 보면 뭐 90만원, 70만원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자, 그런 걸 보고 레포트, 제가 뭐 평소에 말씀드리죠. 레포트에서 저는 목표가를 이제 10% 할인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, 자, 레포트에선 분명히 하락하는 와중에도 목표가 90만원 나오고 그랬습니다. 하지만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목표가대로 주가가 반드시 가는 거 아닙니다. 골드만삭스가 뭐 97만원 외친다고 해서 100% 가는 건 아닙니다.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레포트를 보고 너무 맹신하는 분들이 있어요. 레포트, 그러니까 아무래도 증권사에서 뭐 아무나 이제 레포트를 내는 것도 아니잖아요. 애널리스트가 이제 레포트 내고 뭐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90만 원 간다고 하니까 실제로 그걸 보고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좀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그렇죠. 걔네들은 기관이고 이제 어떻게 보면 골드만삭스가 보유하지 않더라도요. 뭐 골드만삭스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걔네들이 보유한 물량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물량을 털기 위해서 레포트로 어느 정도 목표 주가 높게 잡고 거기서 이제 개인들 매수하면은 그때 매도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너무 그 레포트를 맹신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해외 출시든 뭐 리니지 2M을 뭐 북미에 출시하든 뭐 이런 이슈들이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보유한 내 NC소프트가 주가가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? 그러면 이 종목은 뭐 지금 물타기 하기도 애매하고 물타기 하자니 차라리 55만 원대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지금 올라갈 분위기도 아닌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느끼실 텐데요. 일단 신규 매수라든가 물타기는 당연히 안 하셔야 되고 그냥 목표가를 지금 전고점까지만 잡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90만원, 뭐 70만원대라도 이렇게 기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저는 67만원까지만. 근데 또 67만원도 이게 닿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67만원도 지금 갈 거라고 확정 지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작년 실적에, 작년보다 실적이 안 좋다는 것도 감안하고, 그걸 감안했을 때는 목표가가 그렇게 높을 수가 없다는 점. 작년처럼 이제 무작정 막 강세를 보이기보다 적당한 주가에서 뭐 이제 주봉이나 월봉 보면 그렇잖아요. 뭐 그러니까 지금 월봉을 봤을 때는 60만 원 후반에서 50만 원 후반대, 50만 원 중반대까지도 솔직히 올 수 있어요. 네, 50만 원 중반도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수준의 박스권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좀 감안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 67만 원 보고, 만약에 이 종목 익절 손절도 말씀드리기도 애매해요. 이게 지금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은 55만 원 이제 손절한다고 해서 뭐 크게 박살나는 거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100만 원에 실제로 매수한 경우도 있고 90만 원에 매수한 분들도 있는데 55만 원에서 손절 익절 때려버리면, 아 익절은 아니죠. 네, 손절 때려버리면 뭐 손실이 장난이 아니죠. 예, 그리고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몇십만 원짜리 종목이라 뭐 가지고 있는 주수가 뭐 10주, 100주, 뭐 1000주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, 예. 그러니까 50만 원대, 50만 원 초반 이렇게 뭐 익절, 아 손절 이렇게 때려버리면 정말 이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그 계좌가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가더라도 그냥 손절은, 물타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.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, 예, 그냥 손절 없이 좀 몇 년, 이게 뭐 내년을 보든 내후년을 보든 좀 67만 원 목표가가 뭐 말도 안 되는 목표가는 아니잖아요. 67만 원까지 닿는 거 확인하고 다시 한번 영상 찍든, 거기서 차라리 뭐 조금이라도 뭐 보유한 주수에 100주 가지고 계시다면, 예, 10주라도 이렇게 매도해서 그런 식으로 좀 잘라 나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정말 엔씨소프트 걱정하시는 분 많은데 힘내시고, 정말 제가 이제 계속 뭐 어차피 제가 찍은 종목들 계속 보고 있으니까, 예, 다시 주가 상승하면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